가장 힘들거나 어려웠던 경험을 말해 보십시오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보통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경험 그 자체만 얘기를 하다가 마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면접관 입장에서는 정작 듣고 싶은 거는 경험 그 자체가 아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지원자는 어떤 걸 배웠고 어떤 걸 느꼈는지 그 점을 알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경험담을 얘기할 때의 가장 핵심은 그 경험 자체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배운 점, 느낀 점을 잘 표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장 힘들거나 어려웠던 경험의 경우에는 사람마다 그 느끼는 정도가 다 다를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원자 본인은 아주 힘들고 아주 어려웠지만 그것을 듣는 면접관 입장에서 보면 별로 힘들지 않은 것 같은데 라는 식으로 공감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거는 주제 선정 자체를 잘못했거나 또는 표현 방법에서 잘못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경험담을 얘기하실 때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요약해 보면 첫 번째는 주제 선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둘째는 그 경험을 얘기를 하실 때 사실 내용만 얘기하지 마시고 그 당시 본인 입장에서 그게 왜 힘들었는지, 왜 어려웠는지를 면접관이 공감할 수 있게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셋째는 가장 중요한 뭘 배웠고 뭘 느꼈는지, 나아가서 이런 배운 점, 느낀 점으로 해서 회사 생활을 할 때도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 해낼 자신 있다는 식의 내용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